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막 몰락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근거를 보니까 뭔지 아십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팔았대요. 이거는 호재입니다. 우리는 개인들과 반대로 기관, 고래들을 따라가는 입장인 거지, 개인들이 팔았다고 해서 소매 판매가 줄었다고 해서 이게 떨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돈 벌려고 영상 보는 거 잘 압니다. 시바이누를 통해서 여러분들 밈코인 대장 잘 고르셨어요. 이미 종목은 잘 골랐기 때문에 이 종목 가지고 대형 수익을 올해 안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지금 공개를 할 거고, 제가 실질적으로 지원도 드릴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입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전반적인 시장에서 매도 압력을 받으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빠질 것이다 이렇게 지금 분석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그런데 이런 기사들이 나오자마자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들 굉장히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 봉크가 ETF에 대한 내용들 호재가 나오면서 호재 아닌 호재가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이러한 상황들이 나오면 나올수록 밈코인의 대장격들에게 더 큰 강세의 신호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게 저는 시바이누에서 일어날 거라고 보여지고, 도지코인이 사실 ETF가 되고 나서 그 다음 타자는 바로 시바이누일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막 거래량이 막 늘어나고 있고, 고래가 던지든 개인이 던지든 이런 거 상관없이 실질적으로 언제든지 이런 상황들은 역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이 거래하고 더 많이 관심이 있는 코인들, 지금 이게 시바리움 거래량 13억 2천만 건 돌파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시바이누 네트워크는 시바리움에서 강력한 성장세를 보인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그냥 저냥 막 굴러가는 식으로 보여주기 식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실사용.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프로젝트를 갖고 있는 밈코인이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밈코인만 찍어드리잖아요, 이 채널에서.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못 올라가도 계속적으로 모아가잖아요. 여러분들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생각 없이 아무런 근거 없이 얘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막 고래들이 나갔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실제 자료예요. 고래들이 매도보다는 보유에 집중을 한다. 그러니까 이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초록색이 가격대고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이 고래 물량입니다. 이게 내려왔거든요. 오히려 가격이 높았을 때가 내려오고 가격이 저점일 때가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물량이 나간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해서 수익을 볼 건지, 시바이누로 대형 수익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직접적으로 지원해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단 한 사람도 빼지 않고 제가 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이미 지급이 나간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고, 이 돈 가지고 여러분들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위에 번호 8672-3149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드린다 얘기 드렸습니다. 500을 먼저 받아가세요. 그 다음에 이 500만 원을 여러분들 1억 5천, 2억 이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100만 원씩 5종목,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한 밈코인 5종목을 갖다 드릴 테니까 500만 원 제가 드린 거를 5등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5만 퍼센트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릴 거예요. 우리 500만 원 가지고 1억 5천, 2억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제2의 투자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밈코인 가지고 시드머니를 벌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든 상관없이 최소 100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바로 갖다 드릴 거예요. 자, 위에 번호 8672-3149로 문자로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하는 거고 텔레그램 방에서 지원금 종목이 나갈 겁니다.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 거의 1년 차가 다 돼가는데 벌써 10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자, 500만 원 지원금 드린 걸로 모두 시작을 한 거고, 제가 지급을 바로바로 드릴 테니까 우리 이 5종목으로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1년 안에 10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 지금 이 모든 자료들, 뭐 8억, 6억, 7억 이런 수익 자료는 텔레그램방 계신 분들이 직접적으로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저희가 왜 500만 원을 지원 드릴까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많아서 할 짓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 채널로 인해서 부자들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돈을 벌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야지 이 코인 시장도 성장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그거 딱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500이라는 거금, 누군가의 두 달치 월급이란 말이에요. 요거를 제가 지원금으로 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위에 번호 영상 멈추고 숫자 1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8672-3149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코인을 딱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나온 지 5일 만에 2000배가 올라갔습니다.
2000배면 100만 원이 20억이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바닥부터 시작해서 다 먹을 수는 없지만 중간에 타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500만 원 시작한 걸로 1억 5천, 2억 정도는 만든다는 거예요. 자, 지금 한 달 안에 500만 퍼센트씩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섹터는 바로 밈코인 섹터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긴 기간 동안 매집을 다 끝내놓은 애들 위주로 5종목이에요. 세력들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단 한 방에 올라갈 텐데 무조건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희 팀이 거의 24시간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매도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한 달 안에 10,000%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순식간에 올라갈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과장이 하나도 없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 한 달 동안 나온 수익이에요. 지금 거의 10,000%에 육박하는 수익들이 최근 한 달 만에 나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두 달, 세 달 올라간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2만 퍼센트, 막 3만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중에 밈코인이 아닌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지금 남들은 다 사기다, 밈코인 투자하면 패가망신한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한번 제대로 벌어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힘들던 상관없이 지금 여러분들은 이 투자지원금 500을 받아가셔야 돼요. 이 투자지원금 500만 원 제가 이렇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100% 드린다 얘기를 드렸고 순식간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숫자 1번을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소리 나중에 하지 마세요. 지금 제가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2030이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로 진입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밈코인입니다. 지금 5060도 노후자금 들고 코인을 사러 온다. 5개월 만에 은행 돈이 지금 27조 원이 감소를 했다. 이게 여러분들 돈들이 다 코인 시장으로 오고 있어요. 주식시장 조금 올라갔다 하는 거 전체 거래량 따져봤자 코인 시장에 잽도 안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500 가지고 여러분들 사고를 한번 칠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 지금 많이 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어떠한 종목을 들고 있어도 다 손실이 만회가 될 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당장 시드머니가 1억 5천, 2억 정도가 만들어지면 지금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탈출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숫자 1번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를 잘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런 기회가 어딨냐고요. 이 파란색 선이 지지와 저항의 상징이 되는 매물대가 있는 곳인데 여기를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옆으로 올라오더라도 옆으로 흘러갈 것이고 내려가게 되면은 더 좋은 기회가 올 거예요. 매수하는 데 있어서. 싸게 사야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조금이라도 큰 물량 살 거면. 그래서 500만 원 가지고 1억 5천, 2억을 만들어냈을 때 그 돈 가지고 한번 작살나게 한번 시바이누 모아가자는 거예요. 얘는 엄청난 플랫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밈코인들처럼 장난으로 막 만들어졌다 금방 사라질 애가 아니고 수익률이 이미 레전드를 찍었어요. 4천만 퍼센트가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보다 더 큰 수익은 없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그 기대감이라는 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갈 때마다 계속적으로 사냥하듯이 매집을 진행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자, 차트 지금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좋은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 지원금 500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 일단은 시드머니가 있어야 돼요. 시드머니가 있어야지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자, 500으로 1억 5천, 2억 정도를 만들고 여러분들 지금 물려 계시는 이 종목 충분히 탈출할 수가 있다고요. 자, 제가 50만 원 드리는 것도 아니고 500이 지금 나간 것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큰 돈을 투자 지원금으로 준다고 할까? 여러분들 엄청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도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고 시장도 커지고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살아남는 겁니다. 자, 숫자 1번 딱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지금 이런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뽑아서 드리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언제 들어오는지, 매집은 충분히 끝났는지, 단기간에 최소 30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지, 이런 것들을 찝어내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 단타를 하던 중기로 끌고 가던 장기로 끌고 가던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세력 수급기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을 이용해서 종목을 뽑아다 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빨리 숫자 1번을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수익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업비트 팀 계좌인데 이렇게 만드는 데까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은 해냈다. 이 중에 이 시드의 반 정도, 50% 정도는 밈코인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고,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 1년도 안 됐는데 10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나왔습니다. 밈코인으로 먼저 시드머니를 만들고 그거 가지고 시총이 큰 안전한 종목을 골라서, 이것도 다 제가 골라 드릴 거예요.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때마다 매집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거나 힘든 종목 다 얘기하세요. 제가 이 세력 수급기로 끝장을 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모든 기적들 다 500만 원 제가 지원금 드린 걸로부터 나올 겁니다.
이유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잘 나가야지 저희도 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낀다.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얘기 드린 거 절대로 헛되이 듣지 마세요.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분들하고 그냥 어물쩡 넘겨버리고 내가 가진 코인 올라가겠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3년 4년이 벌써 흘러버렸습니다. 이번 반감기 내에 수익 내셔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500만 원 지원 드리는 거고, 이거를 저희가 계속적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세요. 숫자 1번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적으로 인사를 드릴 테니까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